네, 매주 금요일은 랜선으로 우리 제주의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하나씩 살펴봅니다. 여러분 편안히 계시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계신 곳으로 네, 저희가 갈게요. 자, 온에어 문화 hot수다 제주 문화중개소 홍민아 감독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보는 라디오 봐주세요, 여러분. 너무 화사하세요.
아, 네. 네, 오늘 사실, 네, 모시고 오신 강사님의 수업과 어울리는 의상을 제가 막 힘을 줬는데 오늘 강사님이 너무 수수하게 입으셔서 제가 약간 민망하네요.
의상이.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아, 정말 그 노란색에, 어, 너무, 어, 프린트도 화려하고, 진짜 오늘 강사님, 어, 동양화 쪽에 계신 분이신데, 네, 제가 먼저 조금 말씀드렸는데, 어떤 분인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프린트가 아주 화려하죠. 네, 네네. <laughs> 네.
네, 보는 라디오 보시는 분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네네.
오셔서 한번 보시죠. 자, 오늘 프로그램 강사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어떤 분이에요? 직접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제주문화중개소에서 아꼬운 전통민화라는 수업을 하고 계신 정수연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정수연입니다.
네.
<laughs>
우리 정수연 강사님은 중앙대학교에서 한국화를 공부하셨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현대민화 공모전에서 특선을 이 회나 네, 수상을 하셨고요.
네. 음, 네.
네, 또 뭐 단체전, 그리고 다수의 그룹전, 이렇게 계속해서 활동을 활발하게 해오시는데 이천십구 년에도 제, 제주민화회에서 민화 제주를 열다, 어, 진행을, 어, 전시를 하셨었고요.
아, 어, 네.
네, 이천이십일 년 이제 십일월에 마지막 주에 전통민화회에서 또 화병도 전시를 예정, 음, 네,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 음. 그래요.
아트센터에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그러네요. 곧이네요. 다음 달에 제주 민화회 어떤 전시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요즘에 그 에스비에스 드라마 중 홍천기 보면 <laughs> 거기에 이제 그, 어, 화공들이 나오거든요.
네네. 네네.
네. 어, 그런 그림들도 떠오르고 하는데 우선 우리 아꼬운 전통민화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는 우리 강사님이에요. 네.
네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네. 어, 어, 정수연 강사님. 네. 오늘은 블루 셔츠. 네. 오늘 옷을 또 입고 오셨는데 자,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정수연입니다. 예, 저희 수업은 예, 조선 후기에 사용됐던 민화 작품들 중에서 예, 의미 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작품들을 골라서 그 밑그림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음, 네. 네네.
예, 저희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작품은 이제 까치호랑이라 그래가지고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네.
예, 소나무 가지에 까치가 한 마리 앉아있고 그 밑에 호랑이가 있는 이 그림인데 이게 다 저희 민화는 다 뜻이 있고 의미가 있고 다 상징성이 있거든요.
아, 아, 있고, 호랑이. 아, 네. 그렇죠. 네.
이게 소나무는 정월을 뜻하고 이 까치는 기쁜 소식을 뜻하고 호랑이는 알려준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네. 소식 뜻하고. 음.
그래서 이게 예, 세화라 그래서 예, 정월에 기쁜 소식이 들려온다, 알려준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알려준다. 음, 네네.
그래서 이런 그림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문배도라는 작품도 그리고 또 우리가 민화하면은 바로 생각나는 이제는 부귀영화의 상징,
네네네.
네.
모란도 이런, 이런
네,
아,
그림도 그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저희 아꼬운 전통민화는 평소에 그 민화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요즘 분들은 되게 관심도 많고 많이 보셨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관심 많은 분들이 수강을 많이 하셔서 다들 열정적이시고
음, 네.
네, 맞아요.
항상 수업 시간이 모자라요. <laughs> 그래서
<laughs>
<laughs>
항상 넘치게 수업을 하고
맞아요.
아,
있거든요.
네.
네.
예, 사실 근데 민화를 그리기에 앞서서 재료 같은 게 약간 생소하기는 해요.
어떤 재료죠?
그렇죠.
그래서
네네.
네.
저희가 쓰는 종이는 이제 순지라는 종이를 또 써야 되고, 또
음,
네.
물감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제 분채랑 봉채라는 것도 있고,
음.
어, 좀 생소하네요.
또 붓을 다루는 방법이라든지 아교를 다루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생소해가지고 제가 첫 수업부터 이제 재료 설명해드리고
네.
네, 네.
음,
수업이 진행될 때마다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는 봉채 사용하는 법, 분채 사용하는 법 이걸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까다롭게 느껴졌던 이런 재료들도
네네. 네네.
맞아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져서
네.
네네.
작품을 하시는데 별로 어려움 없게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흠뻑 빠져드는군요.
네네.
네. 앞서서 오늘 우리 제주의 뭐 천연 염색이나 전통 가론 얘기도 했었는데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정말 우리 민화들, 우리 젊은 친구들도 젊은 분들도 요즘 민화에 관심 많나 봐요. 네. 어, 주변에도 보니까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근데 그런 생소했던 그 재료라든지 이런 것도 함께 하시면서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민화에 대해서 네, 조금 우리가 알아볼까요? 민화란 우리가 뭘 말하는 걸까요? 네.
아, 민화는 그 조선 후기에 십팔 세기부터 크게 유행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예, 조선 후기에 이르르면은 이제 신분제도가 많이 해체되고 양반의 수가 늘면서 이 서민 계층에서도 이제 문화를 향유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굉장히 증가를 하게 돼요.
네, 네. 음, 그래요.
음, 네네.
그래서 보통 예술 작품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름다움을 그려서 이제 감상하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민화는 약간 세-, 성격이 틀려요.
네, 네, 네. 어떻게요?
이제는 민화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사용된 실용적 생활화라고 이게 정의가 되거든요.
음, 네. 네네네.
아, 네.
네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무슨 액운을 물리쳐준다던가, 또
음, 음,
음,
뭐 행복을 불러온다던가, 또 우리가 좋아하는 또 부귀영화 이런, 이런 것도
음. 네.
음.
누려야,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아, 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뭐
<laughs> 네.
맞아요.
출세하고 싶다, 건강하고 싶다, 뭐 장수하고 싶다, 뭐 이런 갖가지 욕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그런 마음들. 네, 네.
이런 또 복을 기원하는 마음하고 또 한국적인 정서하고 또 토속신앙 같은 게 또 합쳐져서 우리 선조들이 갖고 있던 그런 뭐 소망이나 믿음이나 이 삶의 멋이 다 깃들어져 있는
음, 네. 아. 네.
네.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네.
그래요.
같아요.
그래서 민화를 보면 그 시대의 상이라든지 그분들 관심도라든지 그런
그렇죠.
예.
것들 다 알 수 있다고 하는데 보통 우리 뭐 신윤복도 생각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예. 예.
네. 뭐 드라마나 뭐 영화들 소재로도 많이 나와서 좀 익숙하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 그래요. 그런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됐던 것이 바로 민화군요. 아, 우리 소망하는 마음도 담겨 있고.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어, 민화와 함께 문인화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 차이도 좀 한번 상식 차원에서 우리 알고 지나가면 좋겠네요.
예.
또 차이는 어떻게 돼요?
예.
예, 먼저 문인화랑 이제 민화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부터가 달라요.
네. 사람이 다르다.
네, 네.
예, 예.
네.
문인화는 일단 지필묵을 쉽게 다룰 수 있었던 선비 계층에서 이제 감상용 그림으로 그렸던 그림이라면, 예, 민화는 이제는 그 양반의 수가 늘면서 서민 계층에서 아, 나도 그림을 소유하고 싶다는
아, 네. 음,
네.
그런 욕구가 막 생겨나면서 예, 의,
오, 그런 건 다 본능이네요. 그죠? 사람의 본능.
그렇죠.
의뢰를 하는 거예요. 무, 그러니까
음,
아,
말하면은 이제 무명, 무명 화가들한테.
네,
그래서 뭐 주변에 있는 그 솜씨 좋은 그런 아마추어 화가들한테
음.
네, 네.
의뢰를 해서 자기가 소장하고 싶은 그림을 이제 받았기 때문에
아,
네, 네.
그런 실용적 생활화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또
음,
네네.
이런 특징이 있다 보니까 형식이나 그런 격식이나 이런 틀에 갇혀 있지가 않아요.
음, 아,
그래서 더 개성적이고 더 자유분방하고 더
네네.
음.
구도에서 더 파격을 줄 수도 있고
네.
아.
뭐 이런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즘 또 그런 것들을 보면서 또 우리가 또 그 예술적인 감동도 받으면서, <laughs> 네, 어, 느낄 수 있는 민화군요. 조선시대부터, 그러니까 이게 문화를 향유하고 누리고 싶은 거는 사람 본능이었어요. 그죠?
맞아요.
예,
네.
다들 이렇게 뭐 문화라고 다 돈 있는 사람만 그거 접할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느냐?
네.
우리도 접하자. <laughs> 네.
네.
그래서 좀 더 대중적이고 실용적으로 마음을 담았던 작품들인데, 그럼 민화를 통해서 누구나 그런 예술적인 표현도 할 수 있었고요. 그죠? 네.
예,
자, 그러면 민화를 통해서 우리 강사님은 또 어떤 부분을 좀 많이 알리고 싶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예. 어, 민화는 예, 쓰이는 색감부터가 또 밝고 명랑하고 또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상징성도 있으면서 또 화려한 장식성까지 가지고 있어서 현대에도 꾸준히 응용도 되고 또
네. 네. 음.
음.
사랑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민화 우리 거니까 그냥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충분한 그 가치가 있는 우리 그림 민화가 더 많이 사랑받고 여러 소재의 그, 그 소품의 소재로 쓰였으면 좋겠고요.
아. 네.
음.
음.
또 민화를 이렇게 그 수강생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다 본 작업을 하다 보니까 또 민화를 그리는 작업을 통해서 스스로 힐링받고 그렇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제 복을 가져다주는 우리 민화를 즐기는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또 우리가 또 그 민화를 함께하는 분들도 많으시군요.
네, 네, 네.
네. 어, 정말 복을 가져다 주는 이 민화. 어, 네.
의외로 반응들이 너무 좋으셔서 저도 깜짝 사실은 놀랐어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활용되면 좋겠네요.
네네. 네네.
네.
음.
그럼 민화의 종류가 참 다양하거든요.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예.
네.
민화는 그 장식하는 장소라든지 그 쓰임새라든지 그 소재에 따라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 이제 분류를 해보자면 우리가 딱 처음에 딱 생각나는 게 이제는 병풍.
음. 어, 병풍.
뭐 혼례나 환갑잔치나 이럴 때 많이 보는 모란도 병풍, 뭐 십장생도 병풍, 뭐 그런 게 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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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대문이나 벽에다가 붙여서 액운을 물리쳐준다고 믿었던 문배도라는 작품이 있어요.
음.
저희 수업 시간에도 이제 문배도를 하는데 이
네네네.
문배도, 네.
문배도는 호랑이랑 개랑 해치랑 닭 이렇게 네 가지 동물을 그려서 문에다가 그리는 그림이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상징성을 얘기를 하자면 이 호랑이는 대문에다가 붙여서 액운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
음, 네. 네.
또 해치는 화재를 막아준다 그래서 보통 부엌에다가 붙이는 그림이
아,
아,
돼요. 그래서
그래요.
어.
우리 이제는 광화문에 가보시면 경복궁 앞에
부엌에. 네.
네네.
해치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있죠, 있죠. 네.
이게 경복궁을 이렇게 중건할 때 그 당시에 원익모를 화재가 이렇게 일었다고 해요.
아, 맞아요. 아,
아,
그래서 그 화기를 죽이고 이제는 그
그래서, 아,
음,
경복궁을 중건하려고 그 앞에다가 해치상을 딱 놨다는
네.
음, 어, 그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마음을 담았군요.
예.
네.
음.
그리고 이제 닭 같은 경우는 이제 수탉이 새벽에 꽃 끼어 울면서 이제 막 밤에 돌아다니는 이런 잡기들을 다 물리쳐 준다는 그런
음, 네네.
아,
의미가 있고, 여기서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
네. 오, 뭔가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예, 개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네.
이렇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개.
개, 개도 뭔가 어쨌든 액운을 물리쳐주는 거겠죠?
이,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개는 곡간이나 광문에다가 붙였대요.
네.
그래서 도둑을 물리쳐서
아, 뭐, 지켜서,
아,
자신의 재산을 지켜주는
어,
음,
그런 또 의미로, 예,
의미가 있었군요. 이- 정말 예나 지금이나 그림에서조차 우리
네, 다 이해가 갑니다.
예,
개들은, 네. <laughs> 이렇게 또 우리를 또 재산 지켜주라고, 아,
네. 네네.
예.
이런 의미로 진짜 그래서 문배도, 음, 네.
예, 맞습니다. 문배도. 그리고 앞에 설명드렸듯이 우리가 민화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까치호랑이라는 그림도 있고요.
네네.
예, 또 화조도 한 쌍을 놓고 그리는 이제 부부간의 화합을 뜻하는 화조도도 있고요.
까치호랑이, 네. 아, 네.
네.
그리고 또 책가도라 그래서 선비들의 사랑방에서 선비들이 공부할 때 뒤에다가 이제 책가도 병풍을 딱 놓고 공부에 열중하는 그런 책가도라는 그림도
음, 네.
아,
있고, 또, 예, 유교적인 가르침을 담아내는 문자도라든지, 또 민간 신앙을 담은 무속도라든지, 또 이것
이름들 다 있군요. 네. 음, 네.
네.
말고도 이제는 궁중회화라 그래서 이제는 사극 보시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왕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 뒤에 항상 일월오봉도라는 그림이
네. 아, 일월
아,
크게, 예, 크게 펼쳐져 있거든요.
오봉도. 음, 네.
네네.
그런 그림들까지도 다 민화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아, 다양하게 민화로 분류되어 있네요.
아, 네. 영역이 넓네요.
그러니까 넓네요. 그리고 우리가
네.
예,
이미 많이 주변에서도 봤어요. 그죠? 그런 그림들.
예.
네.
네.
어, 그리고 진짜 그런 그림들 하나쯤 집에다 소장하고 있으면 색감도 그렇고 너무 화사하고 좋잖아요. 그래서 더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도 이런 마음들 있어서 그런가 더 참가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고, 또 아까 반응도 뜨겁다고 하셨는데, 오신 분들 뭐 반응뿐만 아니라 실력들도 아주 쟁쟁하시다면서요?
네, 네.
<laughs> 예.
네, 어때요?
<laughs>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민화는 처음에 이제 밑그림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진짜 학창 시절 외에는 뭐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고 난 붓을 잡아본 적이 없어 하셨던 분들도 조금 더 손쉽게 충분히 따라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음. 어, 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민화가 뭐 고상하고 세련되고, 물론 고상하고 세련된 민화도 있지만 약간 좀 이렇게 좀 자유분방하고 약간 좀 서툴고 거친 약간 느낌도 있어요.
음. 네. 아, 네, 네.
그래서 좀 서툴러도 이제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채색을 하시다 보면은
네, 네.
아,
다들 결과물에 다들 만족을 하시고 <laughs>
네.
아,
그리고 예,
<laughs>
뿌듯하죠.
굉장히 뿌듯해하세요. 이렇게
네.
네, 네.
딱 결과물을 받아보시면. 그래서 이제는 그 작품이 끝나면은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판넬 작업도 하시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은 그 집에다가 바로 거실 수도 있고, 예, 선물하시는 분들도 많이,
하실 수도 있고 의미가 있겠네요.
음, 네, 네.
많으세요. 그래서, 어, 재수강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 누구한테 선물했으면 좋겠다.
어, 네.
네.
그거를 염두에 놓고,
미리,
음,
어, 선생님, 저기, 뭐, 부모님한테 뭐,
음,
네.
이렇게 드릴 만한 좋은 의미의 그림이 없을까요?
아, 아,
아, 또 추천도 해달라고 하고.
뭐, 누구네 집에는, 예, 수험생이
의미까지 담아서,
네.
있는데, 뭐 합격 기원하는 그런
음, 음,
오,
그림이 있을까요?
좋네요.
네, 네.
이렇게 약간 문의도 들어오고 그런 또 맞춤형 또 민화들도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럼
<laughs>
<laughs>
또 수업도 함께 진행하시는군요.
음,
예.
아, 그것도 의미가 있네요. 이제 곧 수험생들 수능도 앞두고 있는데, 우리 부모님들, 수험생 가족들이라든지 지인이 있으시면 그 애타는 마음들을, 어, 잘 되는 마음을 담아서 뭐 결혼 기념 선물이라든지
그쵸. 네. 음, 네, 네, 네.
예.
이런 것도 직접 서툴지만 요즘 또 B급 감성이 또 대세잖아요.
예. 예.
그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이런 민화들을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함께 하시는군요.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모든 분들이 제주도민 전체가 방송 들으면서 어, 나도 한번 프로그램 수상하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좀 일상에서 이 민화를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또 나오신 김에 꿀팁도 알려주시죠.
아, 아, 요즘에는 저도 좀 저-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민화가 자주 눈에 띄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연초에 받았던 은행 달력 같은 거 보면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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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화 작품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
그리고 요즘에 또 수출 효자 상품이라 그러는 화장품 패키지
아, 네. 화장품 패키지도 맞아요.
맞아요.
디자인에도
맞아요.
네, 네.
음,
민화를 소재로 해서 이렇게 쓰인 것도 많고,
음,
음,
원래 민화가 가지고 있던 특징이 이제 실용적인 생활하다 보니까
네, 네.
음.
거기서 소재를 따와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렇네요.
그래서 주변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생각을 해보면 이제 소재마다 그 상징하는 것들이 또 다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모란 같은 경우는 부귀영화의 상징이고, 또 뭐 바위 같은 경우는 뭐 영원 불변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뭐 복숭아 하면은 뭐 장수하는 의미, 그리고 또 맨드라미 이 꽃을 보면은 약간 그것, 그거는 이렇게 출세한다는 또 의미도 있거든요.
음, 부귀영화. 네. 네. 그렇죠. 네. 아, 맨드라미 꽃이요?
음.
왜 그런 줄 아세요?
음, 왜 그래요?
출세.
출,
이 맨드라미가 빨갛게
네.
네네.
닭벼슬처럼 돼 있잖아요.
아,
아,
그래서 이게 관직에 오른다, 무슨 관을
그래서,
아.
쓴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예전에도 그런 모자 썼잖아요. 그죠? 관직에 오르면.
예, 예. 그,
음,
출세한다.
그래서
음,
음,
이제는 이제 닭하고 맨드라미를 배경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뭐 출세한다, 관직에 오른다라는 또 그런 의미도 있어요.
아, 그런 소망을 담는
네.
예,
네, 네,
그림이기도 하군요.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어,
오,
이런 소재의 의미를 좀 더 알고 보신다면 또 민화를 만났을 때 더 흥미롭고
네.
음,
아.
더, 어, 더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여러분 소망을 담아서 요즘에는 내 집에다가 미술 작품 하나 전시하고 싶다, 소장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이들 방이나 이럴 때 선물하셔도 또 기회가 된다면 직접 그려보시는 것도
<laughs> 음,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홍민아 감독님, 오늘 정말 그러네요.
네네.
더 민화 얘기 듣고 의상을 보니까 <laughs> 더 옷이 또, 네, 어, 민화 느낌도 나는데, 아마 그 화사한 프린트가 우리 나우제주 가족 여러분에게 화사한 에너지를 주고 싶어서 입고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듣고 보니까 그런, 그러네요. 네. 네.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모란도도 있네요.
아,
어,
<laughs> 네.
진짜요?
아, 그게, 어,
여기.
어, 저, 저는 그냥 봤는데
있군요. 네.
네.
역시, 네, 선생님 보시니까, 네네.
역시 전문가의 눈에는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 어떠세요? 우리 홍민아 감독님도 좀 프로그램을 쭉 보셨었잖아요.
네네. 아, 네네.
네.
그 민화라고 그 정말 사실은 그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때 빼고는 민화를 예, 접할 기회가 사실은 일반인들은 없어요.
음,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민화 수업이 딱 처음에 들어왔을 때, 아, 이게 참가자들이 좋아하실까, 어, 모집이 될까 했는데, 정말 아까 의외로라는 어, 죄송된 말씀을 <laughs> 제가 드렸지만, 아, 그러니까.
네. 네. 음. <laughs> 마음의 소리가 나왔어요.
근데, 어, 생각하지 못했는데, 매번, 지금 수업을 여러 번 이제 시즌마다 하시는데, 매번 엄청 빠르게 참가자들 모집이 끝나고, 그리고 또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자세한 설명을 해주면서 저는 이제 그 수업 시간에 가- 참가자분들이 하셨던 그림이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는데, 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완성도도 높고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어, 급속도로. 음. 네. 어, 보고 싶네요. 네. 네, 네. 아, 기대가 됩니다.
네네. 그래서 더더욱 그런 멋진 결과물이 나오니까 더 또 애착을 가지시고 수업 시간이 두 시간인데 거의 한 세 시간을 앉아 계세요.
네. 네. 아, 열정적이시네요.
네.
음.
그래서 뭐 사실 이제 그 민화에 대해서 뭐 이거는 이게 제 고백을 사실은 한 건데 아 굉장히 가까이 조금 더 했었으면 좋았겠구나. 정말 값진 거구나. 아름다운 거구나 하고 새로운 시각을 저도 갖게 됐고 네네.
음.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더욱 활발히 우리 강사님처럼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이 활발히 움직여 주셨으면 하는, 네.
음. 아, 네.
어, 게다가 또 한 가지 이야기 조금 더 하면 저희가 이제, 이제 올해도 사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결과 발표회를 대대적으로 모든 프로그램이 하지는 못하지만 좀 색깔이 비슷한 프로그램끼리 엮어서 이제 미니멀하게 예, 개별로 결과 발표를 할 거예요.
난, 음.
이제 말하자면 참가자분들의 전시회가 아주 작게 마련이 되는 거죠.
음.
네, 이 시간을 빌어서 더욱 화이팅 하시라고 <laughs> 우리 민화 팀에게도 다른 팀에게도 네, 에너지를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오늘 소식 들으면서 우리 김민경 나우제주 햇살 씨앗 가족분들도 그런 에너지, 민화가 주는 에너지를 푹푹 받았었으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뭐 우리 거, 또 제주의 전통, 뭐 우리나라 전통 지키고 아끼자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뭐 그림으로 네, 함께 할 수 있다면 더없이 행복할 것 같네요.
네.
자, 오늘 온에어 문화수다 랜선으로 함께한 아꼬운 전통 민화 프로그램 정수연 강사님과 함께했거든요. 네, 값진 시간이었어요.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네.
여기까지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